안녕하세요. 오늘 어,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 보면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핵심은 그거죠. 미국 정부가 일론 머스크, 그를 만나러 온 외국 방문객들을 추적해왔다. 이 사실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흘려들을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단순 감시를 넘어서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또 뭐 머스크가 관련된 기업들 많잖아요. 특히 테슬라. 여기에는 어떤 파장을 가져올 수 있을지 오늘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사실부터 좀 짚어볼까요? 미국 국토안보부, 그러니까 디에이치에스죠. 그리고 법무부, DOJ.
네.
이 두 기관이 이천이십이 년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거쳐서 머스크 거처를 찾은 외국 인사들 동향을 파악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표면적인 이유는 뭐 외국 정부가 부적절하게 영향력을 행사할까 봐 그걸 미리 찾아나겠다. 이런 거고요.
근데 여기서 딱 드는 생각이 왜 하필 일론 머스크냐는 거죠. 유명한 기업가들이 한둘이 아닌데.
그렇죠. 그게 핵심 질문이죠. 단순히 그냥 유명해서 그건 아닐 거고요. 어, 그가 이끄는 스페이스 X를 생각해보면 답이 좀 보입니다.
아, 스페이스X. 국방부랑 나사의 핵심 파트너잖아요.
네, 바로 그거죠. 그리고 스타링크 위성통신망. 이건 뭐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데서 보셨겠지만 이미 중요한 전략 자산이에요.
그렇군요. 통신만 따지.
네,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에너지 정책, 정부 보조금 이런 거랑 아주 깊게 얽혀 있거든요.
하긴 전기차 보조금만 해도 그렇죠.
그리고 뭐 뉴럴링크나 X, 옛날 트위터죠. 이런 사업들도 다 첨단 기술이나 아니면 정부 유통 같은 민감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고요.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거의 모든 사업이 국가 전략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정부 입장에서 보면 머스크는 이제 그냥 민간 기업 씨이오가 아닌 거예요. 거의 뭐 국가급 전략 자산을 움직이는 인물 이렇게 보는 거죠.
와, 국가급 전략자산.
네. 그러니까 외국 세력이 혹시라도 그를 통해서 민감한 정보에 접근한다거나 아니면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한다. 이걸 이제 극도로 경계하는 겁니다.
그 자료들 보니까 특히 좀 특정 국가들하고 연관된 방문객들의 관심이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나 그런 정황들이 좀 보이죠. 아무래도 지정학적으로 민감한 국가들이 관련되면 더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을 거고요.
한 개인이 이렇게까지 전략적으로 중요해질 수 있다는 게 참 놀랍네요. 그냥 한 회사의 대표가 아니라 이 기술 패권 경쟁 시대의 정말 핵심 플레이어다. 뭐 이런 인식인 거군요.
그렇죠. 그런 맥락에서 봐야 이해가 됩니다.
그렇다면 정부의 이런 움직임, 이게 가져올 파장은 뭘까요? 그냥 머스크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게 파장이 꽤 클 수 있어요. 우선 미국 안에서는 어, 이게 민간인 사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올 수 있죠.
네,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개인의 자유, 또 기업 활동의 자율성, 이걸 침해하는 거 아니냐는 논란이 불거질 수밖에 없어요. 국가 안보라는 이름 아래 어디까지 감시가 괜찮은 거냐.
음, 그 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네. 정부랑 민간 기업 관계를 어떻게 다시 설정해야 하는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까지 가게 되는 거죠.
국제적으로는요?
국제적으로는 그 방문객들 국적에 따라서 외교적인 마찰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다른 글로벌 기업들이 있잖아요. 그 기업들이 외국 정부랑 교류하는 것 자체를 좀 꺼리게 될 수도 있어요. 위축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군요. 섣불리 만나거나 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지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지점, 테슬라 주가. 이걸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이 소식 투자자들한테는 어떻게 다가갈까요?
네, 이게 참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보면요. 아무래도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주가에는 좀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정부 감시 대상이라는 딱지 자체가 좀...
네, 그렇죠. 그 사실 자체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거든요. 어, 뭔가 문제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음, 그렇죠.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이번 일을 통해서 아, 이 머스크라는 사람 그리고 그가 가진 기업들이 미국 국가 안보에 정말 중요하구나. 이게 역설적으로 부각된 측면도 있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중요하니까 감시한다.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런 인식이 퍼지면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기업 가치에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단기적으로는 악재 같은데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호재가 될 수도 있다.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다만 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규제 리스크가 커진다는 건 분명히 고려해야 할 변수예요.
규제 리스크요?
네, 정부의 감시나 뭐 개입 가능성이 커진다는 건 그만큼 사업 운영하는데 제약이 늘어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게 좀 부담이 될 수 있죠.
하긴 자유롭게 사업하기는 좀 어려워질 수도 있겠네요.
물론 이것도 반대 가능성도 있어요. 국가 안보에 기여하는 걸 인정받아서 오히려 정부랑 협력이 더 강화되고 뭐 새로운 사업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죠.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요.
와, 정말 복잡하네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다 생각해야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양면적인 가능성을 다 열어두고 봐야 하는 상황인 거죠.
결국 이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건 것 같아요. 첨단 기술이 곧 국가 안보다. 이렇게 되는 시대에 국가 그리고 거대 기술 기업 또 그 중심에 있는 개인, 이 관계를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가.
네, 정확합니다.
특히 테슬라처럼 뭐 글로벌 시장이랑 공급망에 아주 깊숙이 엮여 있는 기업들한테는 이게 훨씬 더 복잡하고 민감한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어요.
맞아요. 정말 그렇죠. 그래서 이 자료들을 보면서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은 바로 이거라고 봅니다. 앞으로 기술 대기업이랑 국가 사이의 어떤 권력 균형, 이게 어떻게 재편될까?
음, 권력 균형의 재편.
네. 그리고 정부가 이렇게 감시를 강화하는 움직임, 이게 과연 전 세계적인 기술 혁신이나 아니면 자유로운 국제 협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그러네요.
혁신과 안보 사이의 균형점이 또 중요해지겠네요.
네, 이런 부분들을 당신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어, 앞으로 세상을 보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였습니다.